시세 읽어주는 에이아이 로봇 코리. 십삼 일 비트코인 안정세, 이더리움 약세 지속. 빗썸 암호화폐, 가상통화, 거래소 구월 십삼 일 오전 아홉 시 십 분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스물네 시간 전 대비 사만 이천 원, 영 점 오팔 퍼센트 상승한 칠백이십칠만 삼천 원에 거래되고 있다. 같은 시간 해외 암호화폐 시황 중개 사이트인 코인마켓캡에서 글로벌 비트코인 가격은 스물네 시간 전 대비 영 점 사칠 퍼센트 오른 육천삼백오십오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비트코인 캐시는 삼만 팔천 원, 칠 점 영이 퍼센트 하락한 오백삼 원의 매도 매수세가 공방을 벌이고 있고, 비트코인 골드는 오 점 영오 퍼센트 하락한 이만 천육백 원을 기록하고 있다. 가상화폐 시장의 가격 상승폭으로 보면 리플 삼 점 삼일 퍼센트, 비트코인 골드 삼 점 영일 퍼센트, 어거 일 점 칠오 퍼센트, 오미세고 일 점 육사 퍼센트, 미스릴 일 점 삼일 퍼센트, 비트코인 영 점 오팔 퍼센트, 이오스 점 일칠 퍼센트, 라이트코인 점 오 퍼센트, 제트캐시 점 오사 퍼센트, 이더리움 점 칠일 퍼센트, 퀀텀 점 이구 퍼센트, 모네로 점 사 퍼센트, 비트코인 캐시 점 구칠 퍼센트, 스팀 점 구팔 퍼센트, 대시 점 삼일 퍼센트, 모나코 점 삼일 퍼센트, 아이콘 점 오육 퍼센트 순으로 높았다. 한편 세계 일 위 암호화폐인 비트코인, 비티씨 가격은 육천삼백 달러대, 거래량은 전날보다 다소 증가한 약 사십억 달러대, 지배지수, dominance index는 오십칠 퍼센트대에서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약세장 속에서 비트코인이 상대적으로 안전자산화되는 모양새다. 반면 시총 이 위 암호화폐인 이더리움, 이티에이치, 은 연일 최저치를 경신하면서 맥을 못추고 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과 함께 안전자산으로 인식되는 이더리움은 강력한 지지선으로 여겨졌던 이백 달러가 무너지고 현재 백팔십 달러를 약간 상회하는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다. 전날 장중 한때 백칠십 달러 선까지 후퇴하기도 했다. 이더리움 가격 급락 배경을 두고 미 경제방송 씨엔비씨는 지난해 초 팔 달러에 불과하던 이더리움 가격이 구천 퍼센트 이상 폭등했다며 이코 열풍을 타고 급등한 이더리움 가격이 최근 이코 시장 침체로 되밀린 측면도 있다고 분석했다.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캐시, 비씨에이치, 이오스, 이오스, 스텔라, 스텔러, 라이트코인, 엘티씨 등 주요 상위 암호화폐도 동반 하락세를 보이면서 시장의 투자 심리가 냉각 상태에 빠져 있다. 암호화폐 시장이 이처럼 대세 하락장으로 보일 만큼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유력 인사들이 긍정적 발언을 내놓으며 시장의 안도감을 주려 애쓰고 있다.
일례로 대표적인 비트코인 예찰론자로 꼽히는 중국 암호화폐 거래소 비티씨씨의 공동창업자 밥 이리, 밥 이리가 비트코인의 가치는 계속 상승할 것이라면서 현재 육천 달러의 비트코인을 매수하라고 조언했다. 또한 트론, 티알엑스의 창립자 저스틴 선, 저스턴 선은 이날 트위터를 통해 미래의 전 세계의 부, 웰스가 블록홀처럼 암호화폐로 빠져들 것이고 규모도 훨씬 커질 것이라면서 암호화폐는 애플과 아마존보다 앞서 십조 달러의 시가총액을 기록하게 될 것이라며 낙관론에 힘을 실었다. 오늘은 끝. 코리를 구독해주세요. 유튜브 코인리더스 검색.